만 19세 군대 입영을 얼마 남기지 않고 질풍노도의 시기를 보내고 있던 친구가 전연령 렌트카를 빌려왔다. 과연 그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 영상으로 확인해보자.
이쪽으로 가? 차 안 오니까 들어가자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직 주차까지 너무 봐요. 어떻게 운전해? 너가 봤을 때 지금 운전.
너무 긴장했어.
별로야?
아니에요, 그건 아닌데 너무 긴장했어.
어, 12시 10분에 열린다. 거기서 열려. 씨발 새벽 감성. 좆대 버렸을까? 씨발 12시야. 한시지. 아니 이거 가지고 아 존나 그래. 낭만 있네 새벽에. 그치? 가자.
무슨 소리예요?
있어 그런 소리. 아 씨발 빨리 좀 끝내줬으면 좋겠는데. 난 그냥 빨리 집 가고 싶은데. 어, 앉아있으면 안 되나? 살짝만 틀어도 되는구나. 너무 한것 같아 봐봐.
야, 여기 아침에 차 많이 다니냐?
아니, 다음부터는 빌리지 마세요.
어.
명심하십시오.
오케이. 가자.
위험합니다, 상당히. 웃음이 나오십니까?
아, 웃음 나온다 그랬어.
아, 허탈하신 겁니까?
아, 씨발. 뭔 호사를 누리겠다고 렌트를 해가지고.
그래도 무사고인 게 어딥니까?
그치? 아니, 그 운전을 막 그렇게 못한 건 아니야, 근데.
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.
렌트는 씨발 군대 갔다 와서 해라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응.
예, 사장님 들어가세요.
아, 들어갈게요.